번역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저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저는 그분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분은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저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편히 쉬게 해주시고 새벽에 기도하는 자리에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이 마음 중심으로 주님을 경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24장입니다. 찬송가 324장입니다. 예수 나를 오라 하네. 예수 나를 오라 하네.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겟세마네 동산까지 주와 함께 가려 하네. 피땀 흘린 동산까지 주와 함께 함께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심판하실 자리까지 주와 함께 가려 하네. 심판하실 자리까지 주와 함께 함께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가 크신 은혜 내려 나를 항상 돌보시고 크신 영광 보여주며 나와 함께 함께 가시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아멘. 오늘 말씀은 사무엘하 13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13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다윗의 아들 압살롬에게 아름다운 누이가 있으니 이름은 다말이라. 다윗의 다른 아들 암논이 그를 사랑하나 그는 처녀이므로 어찌할 수 없는 줄을 알고 암논이 그의 누이 다말 때문에 울화로 말미암아 병이 되니라. 암논에게 요나답이라 하는 친구가 있으니 그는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이요 심히 간교한 자라. 그가 암논에게 이르되 왕자여 당신은 어찌하여 나날이 이렇게 파리하여 가느냐? 내게 말해주지 아니하겠느냐 하니 암논이 말하되 내가 아우 압살롬의 누이 다말을 사랑함이니라 하니라. 요나답이 그에게 이르되 침상에 누워 병든 채 하다가 네 아버지가 너를 보러 오거든 너는 그에게 말하기를 원하건대 내 누이 다말이 와서 내게 떡을 먹이되 내가 보는 데에서 떡을 차려 그의 손으로 먹여주게 하옵소서 하라 하니 암논이 곧 누워 병든 채 하다가 왕이 와서 그를 볼 때에 암논이 왕께 아뢰되 원하건대 내 누이 다말이 와서 내가 보는 데에서 과자 두어 개를 만들어 그의 손으로 내게 먹여주게 하옵소서 하니 다윗이 사람을 그의 집으로 보내 다말에게 이르되 이제 네 오라버니 암논의 집으로 가서 그를 위하여 음식을 차리라 한지라. 다말이 그 오라버니 암논의 집에 이르매 그가 누웠더라. 다말이 밀가루를 가지고 반죽하여 그가 보는 데서 과자를 만들고 그 과자를 굽고 그 냄비를 가져다가 그 앞에 쏟아 놓아도 암논이 먹기를 거절하고 암논이 이르되 모든 사람을 내게서 나가게 하라 하니 다 그를 떠나가니라. 아멘.
자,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 암논 이야기는 참 다윗이 왜 이런 것을 허락했을까 싶은 일이기도 하면서 동시에 오늘 이 다말이라는 다윗의 딸이 사실은 압살롬의 누이다라는 것으로 앞으로 일어날 큰 일의 어찌 보면 약간의 실마리, 꼬투리 단서가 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 보면 이제 등장인물이 넷이 등장합니다. 다말이라는 아름다운 누이. 우리 그 성경 뒤에도 쭉 읽어보시면 압살롬이라는 이 아들도 또한 아름답게 생겼다 그랬습니다. 하여튼 이쪽 부인의 피가 좀 아름다운 그런 피가 있나 봅니다. 압살롬도 아름답고 다말도 아름답고, 그런데 이 다말이 이 아리따워 놓으니까 다윗의 다른 아들 암논, 이제 어머니가 다른 거죠. 그 암논이 다말을 사랑하나 그는 처녀이므로 어찌할 수 없는 줄을 알고, 어찌할 수 없는 줄을 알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사랑하는 마음이 잘못된 것인 줄을 알고 있습니다. 사랑이라기보다는 그냥 욕심이죠. 탐욕이죠. 세상이 주는 것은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런 것인데 지금 그것 때문에 다말을 연모하는 마음을 주체할 수 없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제대로 신앙을 가졌다면 이걸 어쩌든지 끊어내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데, 끊어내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다말 생각하기보다는 다른 생각을 하려고 애를 쓰고 일을 열심히 하든지 말씀을 열심히 보든지 뭐 그런 걸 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방구석에서 다말 생각만 하고 딜딜 구르고 앉았으니까 이게 이제 자기 욕심이 눈덩이처럼 커져서 자기가 감당을 못할 지경이 된 거죠. 그걸 여기서는 뭐라 그러냐면은 울화로 말미암아 병이 되니라 그랬습니다. 욕심을 자기 혼자 굴려가지고 자기도 감당 못할 정도로 크게 만든 거죠.
그래서 성경에서는 죄의 소원은 내게 있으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그게 창세기 저 앞에서부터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고 아벨의 제사를 받으니까 가인이 낯빛이 어두워가지고 아벨 저거 죽여버려야지. 그러고 맨날 돌아다니니까 하나님께서 너 왜 그러니? 죄의 소원은 내게 있으나, 죄는 지금 가인에게 자꾸 긁어대고 있지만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너는 그것을 눌러가지고 그것이 너로 주관하지 못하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울화로 말미암아 병이 돼서 이 욕심을 어떻게 하면 이룰까 하고 있으니까 똑 지긋은 놈만 만납니다. 요나답이라 하는 친구가 있으니 심히 간교한 자라. 사탄이 보낸 거지요. 하나님께서 성령의 사람을 보내어 가지고 그렇게 권면을 하고 이렇게 하면 좋겠지만, 다윗 같은 경우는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의 사람이 와서 지적을 해가지고 그 죄를 회개할 기회를 주었지만, 암논 같은 경우는 지금 그렇게 죄만 생각하고 어찌하면 죄를 지을까 고민하고 있으니까 마귀가 거기다 불을 지를 놈을 하나 보내줍니다. 심히 간교한 자라 그랬습니다. 심히 간교한 자라. 하나님께서 지으신 짐승들 중에 뱀이란 것이 심히 간교했다 했는데 그런 애를 하나 딱 보냈습니다. 그래가지고 왕자여, 당신은 어찌하여 나날이 파리하여 가느냐. 그러니까 이 암논이 말하기도 부끄러운 거죠. 말하기도 부끄러운 이걸 지금 이 간교한 놈에게 이야기합니다. 압살롬의 누이 다말을 사랑함이라. 그러면 제정신을 가진 친구라면 말도 안 되는 소리하고 있어. 네가 지금 왕자로서 뭐 처녀가 온 나라에 궁한 처녀가 있느냐. 그런데 이 이상한 욕망을 가지고 있구나. 이걸 끊어내고 회개하라. 이게 제정신을 가진 친구라면 할 말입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어떻게 할지 꾀를 내줍니다. 그야말로 죄가 너를 요구하고 있는데 너를 갖다 맡겨라 라고 지금 부추기고 있는 거죠. 친구도 잘 만나야 되는데 우리 왜 엄마들이 하는 두 가지 변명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애는 머리는 좋은데 공부를 안 해요. 머리가 좋으면요, 공부를 잠깐만 해도 다른 애들만큼 합니다. 근데 머리는 좋은데 공부를 안 해서 성적이 나쁘다. 그냥 공부를 안 하는 겁니다. 공부를 안 한다는 얘기는 머리가 나쁜 겁니다. 머리가 좋으면 공부해야지라는 생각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공부는 좋은데가 아니에요. 머리는 좋은데 공부를 안 한다? 아니요. 머리도 나쁘고 공부도 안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공부를 못 하는 겁니다. 그러면 자기에게 맞는 길을 찾아가야 됩니다. 그런데 이런 이 암논이 지금 엄마들이 하는 두 번째 착각이 또 궁금하실까 봐. 엄마들이 하는 두 번째, 우리 애는 착한데 친구를 잘못 만나서 유유상종입니다. 비슷한 놈들끼리 만나는 겁니다. 그게 지금 암논하고 비슷한 놈이 요나답이 만난 거지요. 그래가지고 둘이서 무슨 궁리합니까? 하나님을 어떻게 하면 바로 섬길까? 이런 궁리할까요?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비슷한 놈끼리 만나면 비슷한 궁리를 합니다. 그게 지금 자기의 여동생, 물론 배는 다르지만 여동생을 사랑하는 것 때문에 울화로 있으니까 심히 간교한 친구가 와가지고 어떻게 하면 죄 지을까 그거 궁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궁리를 했을 때에 자, 다윗에게 와가지고 암논이 왕께 이르되 원하건대 내 누이 다말이 와서 내가 보는 데서 과자 두어 개를 만들어 그의 손으로 먹여주게 하옵소서. 다윗이 지금 이것에 대해서 제정신이라면 쓸데없는 소리하고 있어 하고 탁 거절을 했어야 됩니다. 그랬는데 그걸 또 보내갖고 시킵니다. 어찌 보면 압살롬에 대해서 압살롬이 나중에 큰 이 나라를 뒤집어 놓는 이 일의 단초가 되는 그런 사건일 수도 있겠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지금 이런 왜곡된 욕망이 암논을 요구하고 암논은 그 죄의 종이 되어버리는 것을 자처합니다. 심지어는 친구까지 작전 참모까지 써가면서 그렇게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에 이르기까지 고속도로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다윗도 그것을 분별하지 못한 것이지요. 영적으로 탁한 상태이니까 다윗도 이것을 분별하지 못하고 이것을 내어줍니다. 그래서 다말은 또 오라버니 암논의 집에 갔습니다. 오라버니니까. 그리고 아버지가 가라 그러니까 갔겠지요.
그런데 9절에 보니까 암논이 이르되 모든 사람을 내게서 나가게 하라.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게 뭐냐 하면 죄 지으려는 마음이 있을 때에, 죄 지으려는 마음이 있을 때에 마지막 보루가 뭐냐 하면 이것을 모든 사람들 앞에서 과연 할 수 있느냐. 이것을 내 가족과 그리고 우리 교회 성도들이 다 보는 앞에서 할 수 있느냐. 그거 생각해 봐야 되는데 그럴 수 없다면 일단 안 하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다 내보내고 있습니다. 다 내보낸다는 얘기는 종들 보기에도 부끄러운 짓이라는 걸 지도 안다는 얘기죠. 이렇게 이게 지금 죄악이 하나 들어오려고 하면 아주 작은 그런 잘못들은 사실 우리가 그 도를 넘어서기가 쉽습니다. 입에 갑자기 뭔가 먼지가 버석버석 씹히는 침이 있다. 그때에 뭔가 티슈를 꺼내가지고 남 안 보게 뱉어야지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그냥 길 가다가 퉤 뱉을 수 있죠. 그런데 도둑질 안 해보셨죠? 그건 어렵습니다. 왜? 심장이 두근거리거든요. 죄책감이라는 것이 있단 말이죠. 그렇게 죄책감이 있지만 이때 어떤 간교한 사람이 와서 내가 망봐줄게. 네가 그냥 갖고 나오면 된다. 그거 쉽잖아. 이렇게 부추기는 사람이 있으면 그 문지방을 넘기가 쉬워집니다. 그런 것들을 안 해야지요. 문지방을 넘지를 말아야지요. 죄책감이 애시당초에 있는 일 같으면 그 근처도 안 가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그 근처에 자꾸 서성거리니까 마귀가 그 문지방을 넘을 수 있는 용기를 불어넣어 주는 거죠. 그건 용기도 아니고. 어쨌든 그래서 지금 큰 죄악을 저지를 조그만 벽돌들을 하나하나 하나 쌓아서 지금 꼭대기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죄악은 build up이라고 합니다. 죄악은 우리 주변부터 하나하나 쌓아가지고 이 성도를 넘어뜨리기 위해서 마귀는 우는 사자같이 오늘도 날마다 더 날뛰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힘, 이겨내는 것, 물론 성령님의 능력을 간구하고 기도와 말씀으로 이겨낼 수도 있지만 이겨내기보다는 피하는 것, 그것이 상책입니다. 하와가 맨날 선악과 옆에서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도 하고 그거 보고 앉았으니까 거기에 뱀이 등장을 하죠. 그 근처를 안 가야지요. 그런 겁니다.
유혹이 있으면 그걸 이겨내려고 버텨내려고 그 안에 들어가지 말고 피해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 죄악은 피하든지 이겨내든지 해야 되는데 우리의 힘이 약하기 때문에 피하는 게 맞는 거죠. 그런데 암논은 피하지 않고 거기에다가 자기의 지혜와 능력과 모든 걸 다 동원해가지고 하나하나 차곡차곡 쌓아가지고 욕심의 종이 되고 죄의 종이 되어가지고 그대로 다른 사람까지 다 내쫓기까지, 이제는 어찌 보면 자기의 의도로 실수로 넘어질 수 있는 죄가 아니라 자기의 의도와 자기의 능력을 동원해서 죄를 짓는 지경까지 갑니다. 안타까운 일이죠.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하면서 큰 죄를 짓고 그 죄가 결국은 다윗의 눈을 어둡게 만들어서 왕실 안에 이런 죄가 또 하나 싹트게 만들었습니다. 이 죄가 또 싹터서 꽃이 피고 죄의 모양새가 커질 때에 그 결과로 말미암아 결국은 나라가 휘청거리는 큰 일을 접하게 되지요. 우리의 마음속에도 날마다 하루에도 12번씩 이 죄의 유혹이 다가옵니다. 죄의 유혹은 문지방에 엎드리지만 우리는 죄를 다스려야 되고 유혹은 피해야 되고 우리의 마음이 말씀과 기도로 그리고 찬양과 감사로 가득하도록 우리의 마음을 잘 다스려야 되는 것 또한 성도의 일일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서 이렇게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 마음으로 가득 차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의 마음 가운데 믿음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땅에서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저희들의 마음을 예수 그리스도로 가득 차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